하륜 이놈, 폐하, 하륜의 행동이 왕실의 권위를 실추시키고 있사옵니다.
한 나라의 왕을 세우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던 무장이 불과 몇 년 만에 그 왕을 끌어내리려 칼을 들었습니다. 충성스러운 공신이 역적이 되는 순간 그 배후에는 과연 무엇이 있었을까요? 오늘은 조선시대 가장 충격적인 쿠데타 중 하나로 꼽히는 이괄의 반란, 그 이면의 진실을 파헤쳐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역사 속 미스터리 같은 이 사건의 전말을 하나하나 짚어가 보겠습니다. 천오백팔십칠 년에 태어난 이괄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무관의 길을 걷기 시작해서 꾸준히 자신의 경력을 다져온 성실한 군인이었죠. 광해군 재위 십사 년째 되던 해 십이월, 이괄에게 함경도 북쪽 지역 병마절도사라는 상당히 중요한 직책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이괄은 석 달이 넘도록 부임지로 떠나지 않고 한양에 머물렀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알고 보니 이 시기에 이괄은 친한 친구로부터 놀라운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능양군을 중심으로 한 세력들이 광해군을 몰아내려는 거대한 계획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었죠. 고민 끝에 이괄은 이 반정 계획에 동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드디어 거사일이 다가왔고 이괄은 약속된 장소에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졌어요. 원래 총지휘를 맡기로 했던 김류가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이미 거사는 시작됐고 대장은 나타나지 않으니 반정군 내부 분위기가 순식간에 험악해졌죠. 김류는 사실 이 순간까지도 상황을 살피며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성공하면 개국공신이 되지만 실패하면 역적으로 삼족이 멸하는 위험천만한 일이었으니까요. 이때 이귀가 이괄에게 임시로 총대장 역할을 맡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괄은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해 혼란스러웠던 분위기를 단번에 정리했어요. 군사들은 질서를 되찾았고 각자의 임무를 명확히 인식하게 됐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늦게나마 김류가 나타나더니 다시 총대장 자리를 가져가 버렸습니다. 당연히 이괄은 화가 났죠. 지금까지 어디서 뭘 하다가 이제 와서 대장 노릇을 하려느냐며 거세게 항의했습니다. 하지만 이귀의 중재 덕분에 두 사람은 금세 화해했고 계획대로 반정은 진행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인조 반정은 성공을 거뒀고 광해군은 왕위에서 쫓겨나 강화도로 유배를 떠났어요. 반정의 핵심 인물이었던 이괄은 당연히 큰 상을 받고 탄탄대로를 걷게 될 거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인조가 내린 명령은 그의 기대와는 전혀 달랐어요. 인조는 이괄을 부원수로 임명하면서 평안도로 가서 후금의 침입에 대비하라고 했습니다. 임시 총대장까지 맡았던 공로자를 변방으로 보내버린 거죠. 이 정도 공을 세웠다면 최소한 중앙의 요직 판서급 정도는 받아야 마땅할 텐데 말입니다. 더욱이 평안도 부원수라는 보직은 겉으로는 높아 보여도 실질적으로는 한양 중앙 정계에서 멀어지는 것을 의미했어요.
이괄은 화가 났지만 일단 참고 평안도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따로 있었어요. 얼마 후 공신 책봉 결과가 발표됐는데 이괄은 이 등 공신에 올랐다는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거사 당일 눈치만 보다가 늦게 나타난 김류는 일 등 공신이 됐는데 일찍부터 나서서 임시 총대장까지 맡았던 자신은 이 등 공신이라니요. 게다가 김류뿐만 아니라 이귀, 신경진 등 다른 인물들도 모두 일 등 공신에 책봉됐습니다. 이괄보다 공로가 적다고 여겨지는 사람들마저 일 등 공신이 된 것을 보니 분통이 터질 수밖에 없었죠. 변방으로 쫓겨난 것도 억울한데 공신 책봉조차 이런 식이라니 분노가 치밀어 오를 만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한양 조정에 이괄이 역모를 꾸민다는 고변이 들어왔어요. 고변자는 이관이 평안도에서 군사를 모아 반란을 준비하고 있으며 후금과도 은밀히 연락을 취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추국청이 열렸고 이름이 거론된 사람들이 끌려와 신문을 받았죠. 혹독한 고문에 몇몇은 자백한 후 처형됐고 또 몇몇은 고문을 견디지 못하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당시 추국청의 고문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잔혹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문제는 고변자는 많았지만 확실한 증거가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대부분 소문이나 추측에 의존한 것들이었고 구체적인 물증은 찾을 수 없었거든요. 인조는 설마 이괄이 반역을 꾀했을 리가 있겠는가라며 그를 두둔했습니다. 김류 역시 이괄이 그럴 리 없다며 비호했어요. 이괄은 반정 때 큰 공을 세운 충신입니다. 비록 약간의 불만이 있을지라도 반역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반면 이귀는 강경하게 나왔습니다. 이괄이 몰래 다른 뜻을 품고 강한 군사를 손에 쥐었으니 일찍 조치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제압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더구나 역적들의 자백에서 그들의 음모가 드러났으니 주모자로 지목된 자를 잡아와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당시 이괄은 부원수로서 무려 천 명이나 되는 정예 군사를 거느리고 있었어요. 정말로 반역을 꾀한다면 나중에 상대하기 힘들어질 테니 서둘러 대응해야 한다는 주장이었죠. 그러나 인조는 여전히 이관이 이괄을 믿었습니다. 이괄은 충성스러운 사람인데 어찌 반역을 꾀했겠는가? 경은 무엇 때문에 그가 반역을 꾀했으리라 확신하는가? 이에 이귀가 답했습니다. 이괄의 반역 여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 아들 이전이 반역을 꾀한 정황은 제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어찌 아들이 반역을 꾀했는데 아버지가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하물며 고변까지 들어온 마당에 어찌 이 일을 그냥 덮어둘 수 있겠습니까? 일단 체포해서 신문한 후 그 다음에 진위 여부에 따라 처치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인조가 이괄을 체포하려 하지 않자 이번엔 양사가 합동으로 간언했어요. 부원수 이괄은 이미 여러 번 역적의 입에서 그 이름이 나왔는데 어찌 그대로 관직을 맡기고 있을 수 있겠습니까? 서둘러 이괄을 체포하여 신문하소서. 인조는 여전히 이괄은 충성스러운 신하인데 어찌 두 마음을 품었을 리가 있겠는가? 부원수의 직임은 이관이 아니면 맡을 수 없으니 다시는 번거롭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신하들이 계속해서 간청하자 인조는 어쩔 수 없이 이괄의 아들만 일단 체포해 오라고 명했어요. 이괄은 반역을 꾀했을 리 없으니 조사를 위해 아들만 체포해 오도록 하라는 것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이괄의 아들이 지금 아버지와 함께 평안도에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금부도사가 아들을 체포하기 위해 이괄의 진지를 방문했고 소식을 들은 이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이 역적인데 그 아비가 무사한 경우가 어디 있더냐. 이는 곧 자신도 역적으로 몰릴 것이 뻔하다는 것을 의미했어요. 분노한 이괄은 그 자리에서 아들을 잡으러 온 금부도사 일행을 죽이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어차피 죽을 바에야 떳떳하게 싸워서 죽겠다. 이렇게 해서 조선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반란 중 하나인 이괄의 난이 시작된 거예요. 문제는 한양으로 가는 길목에 도원수 장만의 부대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장만은 당대 최고의 명장 중 하나로 꼽히던 인물이었기에 정면 충돌은 위험했죠. 그래서 이괄은 전투를 피하기 위해 장만이 주둔하고 있는 안주를 우회해서 갔어요. 장만은 자만에 빠져 그냥 앉아서 이괄의 군대를 기다리고 있다가 그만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괄 따위가 감히 나를 피해 도망간단 말인가? 어디 한번 와보라지! 하지만 정작 이괄은 다른 길로 빠져나가고 있었던 거죠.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괄이 후발대로 남겨둔 부대와 중군이 반군에서 이탈해 장만에게 투항했다는 것이었어요. 이 때문에 이괄의 군대는 약 만 명 정도로 감소했죠. 하지만 여전히 상당한 전력을 보유한 상태였습니다. 마침내 황주에서 반군과 관군 사이에 첫 전투가 벌어졌어요. 정충신과 남이융이 이끄는 관군은 대략 이천 명 정도였습니다. 수적으로는 반군이 압도적으로 우세한 상황이었죠. 전투가 시작되기도 전에 관군 쪽에서 임금을 배반하고 역적에 가담했다가 어디 무사하겠느냐라며 자극하자 반란군 중 오백 명 정도가 겁을 먹고 관군 쪽으로 투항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수적으로나 질적으로나 관군에 비해 반란군이 훨씬 우세한 상황이었어요. 특히 반군의 핵심 전력인 항왜들이 분전하여 반란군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항왜는 정유재란 때 조선으로 귀화한 일본인 무사들로 뛰어난 전투 실력을 자랑했죠. 이어서 마탄에서도 관군이 반란군을 막으려 했지만 이번엔 아예 전멸에 가까운 패배를 당했어요. 이 전투에서는 심지어 장수급만 일곱 명이나 전사하는 바람에 소식을 들은 조정은 패닉에 빠졌죠. 이럴 수가, 이괄의 군대가 이렇게 강할 줄이야. 다음 방어선은 바로 한양이 코앞에 있는 임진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관군이 잘못된 전략으로 병력을 엉뚱한 곳에 배치하는 바람에 관군이 우왕좌왕하는 사이 이괄은 신속하게 임진강을 건너는 데 성공했어요.
이괄의 군대가 코앞까지 닥쳐오자 조정에선 파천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단 떠나기 전에 앞서 역모 혐의로 잡아놨던 자들을 전부 처형해버렸어요. 반군에 내응할 우려할 우려가 있다는 이유로 말이죠. 그 다음엔 경상도로 갈지 전라도로 갈지가 고민이었는데 이때 김류가 영남은 문을 숭상하니 물을 숭상하는 호남으로 가는 것이 나을 듯합니다라고 주장해 전라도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중요한 순간에 숭례문이 굳게 잠겨 있었어요. 문이 열리지 않자 인조 일행은 철퇴로 자물쇠를 부순 후에야 겨우 도성 밖으로 나갈 수 있었죠. 한강에 도착했는데 이번엔 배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병사 한 명이 수영으로 강을 건너가서 건너편에 있는 배와 사공을 데려왔어요. 그런데 이번엔 아직 왕도 배에 타지 않았는데 먼저 배에 오르겠다고 난리를 피우는 신하들 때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자 이경직이 칼을 뽑아 위협한 후에야 인조가 겨우 배에 오를 수 있었죠. 인조가 강을 반쯤 건너서 한양 쪽을 바라봤는데 그땐 이미 도성이 불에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월 십일 이괄은 왕과 대신들이 떠나고 버려진 한양에 무혈 입성했어요. 이괄이 들어오자 한양의 백성들은 쌍수를 들고 환영하며 그를 맞이했죠. 인조 정권에 대한 백성들의 인식이 얼마나 좋지 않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앞서 인조가 한양을 떠날 때 인성군과 흥안군을 데리고 떠났었는데 이 둘은 이전에 역모 때 이름이 거론된 적이 있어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데려간 것 같아요. 인성군은 순순히 인조를 따라간 반면 흥안군은 몰래 도망쳐서 다시 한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이괄을 만나자 이괄은 그를 왕으로 옹립했죠. 한편 그 시각 수원에 다다른 인조는 대신들과 대책회의를 했습니다. 이때 한 신하가 이런 제안을 했어요. 반란군에는 전투에 능한 항왜가 수백 명이나 있어 미숙한 우리 군사로서는 상대하기 어렵습니다. 저희도 동네 왜관에 부탁해 왜인을 천 명 정도 끌어다 전장에 투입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지만 이원익이 이를 만류했습니다. 그러다 혹여 이를 기회로 더 많은 왜군이 몰려오면 훗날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다행히도 왜군의 도움을 받지는 않기로 결정했죠. 이렇게 이괄은 한양을 점령하고 인조는 수원에서 잠시 머물고 있을 때 도성 근처에 모인 관군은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뚜렷한 전략이 없어 고민하고 있던 그때 정충신이 제안을 하나 내놓았어요. 병법에 따르면 산을 먼저 차지하면 곧 승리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안산을 차지하면 한양을 내려다보니 적이 나오지 않을 수 없고 적이 공격해오면 우리가 높은 곳에 있으니 분명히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도성을 포위하고 적이 지치길 기다리는 게 낫지 않겠냐는 것이었죠. 남이융 장군도 안산에 진을 치는 게 낫다고 동의했습니다. 그렇게 정충신의 제안에 따라 관군은 밤중에 안산을 점령하기 위해 움직였어요. 이때 정충신은 신속하게 안산 봉화대를 지키는 반군을 기습해 제거한 후 이괄이 눈치채지 못하게 안산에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봉화를 올렸습니다. 완전히 속아 넘어간 이괄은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야 관군이 안산을 점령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런데 오히려 기고만장해진 이괄은 관군을 비웃었습니다. 저놈들이 높은 곳에 자리 잡고 앉으면 다 이기는 줄 아나. 이번에야말로 장만의 목을 베고 관군을 전멸시켜 버리자. 자신만만하게 관군을 향해 돌격해 올라가는 반란군이었지만 지형상의 불리함을 극복하지 못하고 반군 수백 명이 전사했습니다. 수세에 몰린 이괄은 그대로 말을 돌려 도성을 탈출해 경기도 광주까지 도망쳤죠. 이괄은 패잔병을 수습해 재기를 노려봤지만 이미 기세가 꺾인 반란군은 더 이상 싸울 의지를 잃었어요. 이괄의 부하들은 이괄과 반군 핵심 장수들의 목을 벤 후 추격해온 관군을 맞이했습니다. 이후 반군 수뇌부의 가족들은 처형당했고 잠시나마 왕위에 올랐던 흥안군도 목이 잘렸죠. 그렇게 인조와 종 대신들은 다시 궁궐로 돌아왔지만 이 모든 일을 지켜본 백성들은 그들을 풍자하며 이런 노래를 부르곤 했다고 합니다. 야, 너희 훈신들아 잘난 체하지 마라. 그들의 집에 살고 그들의 땅을 갖고 그들의 말을 타며 그들의 일을 하나 돌아보건대 너희와 그들이 과연 무엇이 다르더냐. 여기까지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괄의 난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조사를 하다 보니 이괄이 반란을 일으킨 동기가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내용과 좀 다른 부분들이 보였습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앞에서 본 대로 이괄이 공신임에도 불구하고 변방 보직으로 쫓겨난 것과 공신 책봉 때 김류는 일 등 공신의 이름을 올렸는데 자기 등 공신에 책봉된 것 때문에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켰다고 알고 있죠. 이게 연려실 기술에 적힌 내용인데 실록과 비교해보면 몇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일단 이상한 점 첫 번째, 변방 보직부터 보자면 이괄은 평안도의 부원수로 쫓겨난 게 아닙니다. 승정원 일기에 따르면 반정 직후 이괄은 정이품 한성판윤에 임명됩니다. 연려실 기술에는 이괄이 스스로 다른 공신에 비해 관직이 낮다며 불만을 품었다고 적혀 있는데 지금으로 치면 서울특별시장 겸 수도방위사령관인데 어떻게 이게 한직입니까? 왕이 기거하는 수도 한양의 책임자예요. 왕이 절대적으로 신임하는 사람에게만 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얼마 안 있어서 도원수 장만이 인조한테 중국 쪽 상황을 의논하러 와요. 그리고 이고 이때 장군으로 쓸 인재가 부족하니 이괄을 부원수로 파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인조가 이괄을, 이괄을 부원수로 임명하고 심지어 이에게 군사를 천오백 명이나 줘요. 웬만큼 신뢰하지 않고서는 이렇게 많은 군사를 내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 이관이 역모를 꾀했단 보고가 올라왔을 때 인조가 그걸 안 믿잖아요. 그만큼 이괄을 신뢰하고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이괄을 불러서 명나라와 함께 후금을 쳐들어갈 경우 또는 후금이 조선을 쳐들어올 경우에 어떻게 대처할 계획인지를 묻는데 이괄은 자신이 생각한 대처법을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그만큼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처럼 인조는 이괄에게 아낌없는 신뢰를 보여주었고 이괄도 자신이 맡은 임무에 충실했습니다. 그런데 이괄이 이를 변방으로 쫓겨난 거라 생각하고 불만을 품었을까요? 두 번째로 김류는 일 등 공신인데 자긴 이 등 공신으로 책봉된 데에 불만을 품었다. 이것도 좀 의아해요. 일단 거사 당일 김류가 늦게 나타나서 이괄은 임시로 대장에 임명됐다가 다시 뺏긴 데 대해 불만을 품었다. 여기까진 맞습니다. 근데 이괄이 김류에게 칼을 겨눴다는 건 연려실 기술에만 적혀 있고요. 오히려 인조 반정이 있은 지 이틀 뒤엔 김류는 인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북병사 이괄을 그대로 부임케 하시겠습니까? 국방이 중하긴 하지만 나라의 근본이 되는 수도만큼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괄은 지금 큰 공을 세웠으니 수도에 두어 의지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오히려 이괄을 북쪽으로 보내지 말고 서울에 남겨둬야 한다고 주장한 사람이 바로 김류입니다. 심지어 김류가 그렇게 설명했다고요. 이렇게 자기를 챙겨줬던 사람이 김류인데 이걸이 뭡니까? 거사 당일 늦장이나 부린 김류는 일 등인데 공이 가장 큰 내가 이 등 공신이라고? 라면서 불만을 품었다는 게 저는 잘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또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괄의 역모를 최초로 고변한 자들 가운데 문회라는 인물이 있는데 이 문회는 이괄의 난 이후에 공신으로 임명됩니다. 근데 그 뒤로 또 명망 있는 사람들을 역모로 고변했다가 무고로 밝혀져 도리어 자기가 유배형을 당해요. 아마 인조 초기의 혼란을 틈타서 허위 고변으로 출세를 노렸던 것 같은데 이것도 뭔가 꺼림칙하죠. 자, 그럼 이제 대체 이괄이 반란을 일으킨 진짜 이유가 뭔데라고 물으실 텐데 아쉽게도 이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괄이 추국이라도 받았다면 진짜 이유를 밝혔을 텐데 이괄은 부하의 배신으로 죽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이괄의 난이 진짜 그냥 충동적인 일이었는지 아니면 애초부터 계획한 것이었는지, 계획된 반란이라면 그런 마음을 품은 이유는 뭔지 아쉽게도 우리가 알 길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괄의 난에 대한 진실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